안녕하세요. 피토스터디입니다. 선형대수 38번 강의 역행렬 몇 가지 예제입니다. 화면에 보인 몇 가지의 역행렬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렬의 기본행 연산 세 가지 중에서 첫 번째로 J행에 S를 곱해서 I행에 더하기입니다. 이것은 이와 같이 행렬 E sub ij를 정의하고요. 단위 행렬 더하기 S 곱하기 기저행렬입니다. 이러한 행렬의 역행렬을 구하려면 give and take를 이용합니다. S를 곱해서 더했기 때문에 S를 곱해서 빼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와 같은 행렬을 곱해봅니다. 두 행렬을 곱해서 단위 행렬이면 서로가 역행렬이 됩니다. 전개를 하고요. 기저행렬의 곱에 대해서 서로 마주보는 첨자는 크로네커 델타가 됩니다. 따라서 i와 j가 다를 때는 0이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1이 됩니다. 기본행 연산은 i행과 j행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와 같이 역행렬을 구합니다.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지만 행렬의 곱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확인한 것입니다. 기본행 연산에 대한 기념카드를 얻습니다. 기본행 연산에서 더하기 등호는 컴퓨터의 C 언어에서 빌려온 것입니다. Compound assignment라고 하는데요. 더하고 그 값을 다시 저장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I행에 스칼라 S를 곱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1 대신에 S로 치환을 하는데요. 이것을 행렬의 곱으로 다룰 때는요. 단위 행렬에서 I행에 해당하는 1을 빼내고 다시 S를 더한 것이 됩니다. 역행렬을 구하기 위해서는 원래 행렬로 되돌아가야 하는데요. 기저행렬의 곱을 이용하고요. S 대신에 S의 inverse를 이용합니다. 순서대로 전개하면 이와 같은 수식이 되는데요. Inverse끼리 삭제되고 S끼리도 삭제되고요. 두 개씩 마이너스, 두 개씩 플러스라서 결국 단위 행렬이 됩니다. 기본행 연산의 두 번째는 이와 같이 역행렬이 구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연산인데요. I행과 J행을 바꾸는 것입니다. 이것의 역행렬은 다시 I행과 J열을 바꾸는 것인데요. 개념적으로는 상당히 단순하지만 행렬로 표현할 때는 상당히 길어집니다. 대각선에 있는 원소를 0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두 개의 행이 필요하고요. 새로운 것을 두 개를 더하기 때문에 또 두 개가 필요합니다. 쉽게 말해서 행렬을 만들 때 단위 행렬로부터 시작하면은 총 4개의 연산이 필요합니다. 굳이 계산할 필요는 없지만요. 기저행렬의 곱에 대한 것을 이용해서 눈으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마주보는 첨자가 같을 때는 크로네커 델타가 1이 되고요. 마주보는 첨자가 다를 때는 크로네커 델타가 0이 되므로 전체가 0이 됩니다. 따라서 왼쪽에 5개, 오른쪽에 5개의 행렬을 곱하는데요. 검은색, 녹색, 검은색, 파란색, 검은색의 순서로 구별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대로고요. 녹색을 곱하면서 마주보는 첨자가 IJ인 경우는 삭제했습니다. 검은색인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파란색, 검은색에 대해서 전개합니다. 따라서 단위 행렬이 되네요. 너무나 당연한 결과이지만 직접 계산을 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행을 교환하는 역행렬은 자기 자신과 같습니다. 따라서 세 번째의 경우에 개념 카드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아래 삼각행렬의 역행렬입니다. 아래 삼각행렬의 determinant는 대각의 원소를 곱한 것이고요. 역행렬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determinant가 0이 아니어야 됩니다. 따라서 모든 대각 원소는 0이 아닙니다. 이와 같이 쓸 수 있고요. 역행렬도 아래 삼각행렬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미지수로 둡니다. 두 행렬의 곱이 단위 행렬이 되어야만 역행렬을 구하는 것이죠. 이것을 전개를 합니다. 1행과 1열을 곱한 결과이고요. 2행과 1열을 곱한 결과입니다. 이것을 반복하고요. AN까지 진행을 하면 이런 수식을 얻습니다. 이것을 하나씩 풀면 되는데요. x11을 구하고 구한 것을 대입을 하고 연결되면서 계속적으로 앞으로 진행을 합니다. 따라서 이것을 전진 대입법이라고 하는데요. 1열에 대한 모든 결과는 순환관계로 구할 수 있습니다. 2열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로 구해지는데요. 원소의 개수는 자꾸 줄어듭니다. 이것을 반복하면 이와 같은 수식을 얻고요. 전진 대입법에 대한 개념 카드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 결과는 아래 삼각행렬의 역행렬을 구하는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따라서 수치적으로 활용됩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 볼까요? 5 곱하기 5 행렬을 예로 들었습니다. K가 1인 경우에 첫 번째 대각원소는 1입니다. 따라서 첫 번째 해는 1이 되고요. 두 번째는 원소 1개와 알고 있는 해 1개를 곱해서 이와 같이 구합니다. 세 번째는 원소 2개와 알고 있는 솔루션 2개를 이용해서 4를 구합니다. 네 번째는 3개의 원소와 3개의 해를 이용해서 13을 구하고요. 4개의 원소와 4개의 해를 이용해서 18을 구합니다. 다음으로는 두 번째 열입니다. 두 번째 열은 K가 2이고요. K가 2일 때 대각 원소는 2입니다. 따라서 x22를 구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첫 번째 원소와 알고 있는 해를 이용합니다. 두 개의 원소와 두 개의 해, 세 개의 원소와 세 개의 해를 곱하고 이와 같이 해를 구합니다. 이것을 계속 반복하면 아래 삼각행렬의 역행렬을 구합니다. 프로그램의 가장 적당한 순환 관계를 이용해서 아래 삼각행렬의 역행렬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은 위삼각행렬에 대해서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아래 삼각의 경우에는 전진 대입이라고 하고요. 위삼각에서는 후진 대입이라고 합니다. 전진 대입법에서는 K첨자가 1부터 n까지 앞으로 진행하고요. 후진 대입법에서는 K첨자가 n부터 1까지 뒤로 진행합니다. 이러한 순환 관계를 이용해서 역행렬의 원소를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셔먼 모리슨 공식입니다. 두 개의 행렬을 더해서 역행렬을 구한 것은 공식이 존재하지 않지만요. 이와 같이 x와 y의 transpose를 더한 경우에는 이와 같은 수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위 공식은 역행렬 A의 inverse를 한 번만 구해두면 계속 사용 가능합니다. 따라서 아주 쓸모가 있고요. 최소값 찾기에서 브로이든 방법에 응용됩니다. 증명을 볼까요? 두 행렬을 곱해서 단위 행렬이 돼야 되는데요. A의 inverse 더하기 B라는 행렬로 가정을 합니다. 행렬 B를 구하기 위해서 먼저 이와 같이 전개를 합니다. 행렬과 inverse를 곱해서 단위 행렬이고요. 순서대로 4개를 적습니다.
이와 같이 구한 행렬의 왼쪽에 A의 inverse를 곱합니다. 단위 행렬끼리는 상쇄가 됐고요. 그리고 다시 왼쪽으로 Y의 transpose를 곱합니다. 점점 항들이 길어지는데요. 여기서 자세히 살펴보면요. 뒤쪽에서 Y의 transpose와 A의 inverse X를 곱한 것은요, 스칼라가 됩니다. 그렇다면 Y transpose B는 인수분해가 됩니다. 괄호 안은 스칼라의 합이 되고요. 이 결과에서 Y transpose는 행렬의 앞쪽에 있기 때문에 왼쪽으로 묶어냅니다. 계속 진행해 볼까요? 이 식은 이와 같이 되고요. 위식에서 Y transpose에 관계없이 뒤쪽은 0이 되어야 됩니다. 어떤 특정한 벡터 y에 대한 것이 아니고 모든 벡터 y에 대해서 성립하기 위해서는 가로 안이 반드시 0이 돼야 되겠죠. 따라서 스칼라로 나누게 되면요, B행렬은 이와 같이 결정이 됩니다. 물론 분모가 0이 아니어야 되겠죠. 최종적으로 아래와 같은 셔먼 모리슨 공식을 얻습니다. X벡터와 Y벡터는 분모만 0이 아니면 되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범위로 성립합니다. 따라서 응용 범위가 아주 넓게 됩니다. 역행렬에 관한 이론 중에서 상당히 재미있는 결과입니다. 오늘의 개념 카드입니다. 세 가지의 기본행 연산을 공부를 했고요. 아래삼각 역행렬의 전진 대입법과 위삼각 역행렬의 후진 대입법, 그리고 셔먼 모리스 공식을 공부했습니다. 선형대수 38번 강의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